이젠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요.
영향을 받으셨죠.
요즘 마음이 좀 산란했었는데 마음 수양에 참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첫 작품이라서 조금 더 잘하고 싶었는데 잘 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완성할 수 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다음에 더 잘하면 되죠 뭐. 이렇게 금방 끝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조금 지금 거의 다 끝났어요. 거의 다 끝났고 이 부분만 이제 완성을 하게 되면 그럼 끝나거든요. 아, 여기 또 안 한 데가 있네요. 이게 이제는 빛이 반사가 되면 잘 안 보여서 이거는 지금 액자를 제가 이거 제품 주문할 때 액자하고 세트가 안 되어 있어서 액자나 아니면은 이렇게 벽에 벽걸이처럼 이렇게 하는 그런 거를 사러 남대문 쪽을 나가야 되나 봐요. 어디 쇼핑몰에 제가 의뢰를 이거를 샀던 쇼핑몰에 혹시 액자만 따로 파냐고 문의글을 남겼는데 대답이 없어요. 같이 세트로 팔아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요즘 나오는 거는 거의 다 이렇게 두루마리처럼 이렇게 돼갖고 벽에 걸 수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아예 그냥 판넬처럼 된 액자도 있고, 그래서 세트로 판매하니까 좋을 것 같고, 요번에는 제가 이게 40에 50짜리 사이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그러네요. 오히려 작은 사이즈로 해서 여러 개 만드는 게 성취감도 높고 그럴 것 같아요. 큰 액자는 정말 무슨 의미 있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딸하고 우리 사위 결혼식 때 왜 웨딩 사진 미리 찍잖아요. 거기서 예쁜 사진 하나 골라서 그거는 이제 사진을 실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까 기존에 나와 있는 기성품보다는 훨씬 선물하는 의미도 그렇고 받는 사람도 되게 지금 이 해바라기도 좋겠지만 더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작업 마치는 대로 앨범 끝나는 저기 액자나 이거 판넬 마치는 대로 그거 주문해서, 근데 그거는 시간은 좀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 제가 사진을 보내주면 그 실사로 이렇게 도면을 지금 모눈종이처럼 이렇게 쫙 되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만들어서 거기에 맞는 보석 비즈하고 같이 보내니까 시간은 좀 걸린다고 해서 요거 마무리되면 저는 액자를 구하고, 요 마무리됨과 동시에 제가 요즘 마음이 조금 불편했던 부분도 어느 정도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조금 심란하고 <laughs> 이럴 때는 집중하는데 딱인 것 같아요. 이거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친구는 아, 눈이 안 보여서 힘들어 라고 하는데, 이제 그 친구는 십자수 하면서 조금 이렇게 힘들었었나 봐요. 근데 십자수는 정말 바늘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이렇게 떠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 꼭 집어서 풀에 묻혀서 요렇게 여기 하나 보이시죠? 가지고 그냥 꾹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모눈 종이, 이렇게 눈금 종이 같은 거 그거처럼 다 사선으로 되어 있고 색깔도 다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하나 딱 찍어서 꼭, 딱 찍어서 꼭. 그래서 오늘이면 이거 다 이제 마무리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 의해서, 지난번은 이제 시작한 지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난 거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은 이제 요거만 마무리하면 다 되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빼먹은 데가 있어서 그거는 다시 비즈 번호 맞춰서 찾아서, 여기도 빠졌네요. 여기도 빠지고, 여기 D, 여기는 M, 이렇게 꼭 이빨 빠진 것처럼. 근데 그때 할 때는 잘 안 보였는데 지금 다 해놓고 보니까 큰 거는 우선적으로 보이고 작은 거는 조금 제가 세밀하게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하튼 오늘 이건 다 마무리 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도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저는 이제 우리 딸 결혼 사진 가지고 하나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거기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이니까 거기에 맞는 사진을 골라서 시간 한 달 정도 두고 천천히 천천히 해보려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재밌어요. 집중력도 생기고 시간도 잘 가고.
아이들도 집중하기 좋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 생각하는 건 왜 어르신들이 요즘 막 치매 있고 이런 분들도 결국은 다 손을 자꾸 움직이라고 하고 머리를 쓰라고 하잖아요. 그 치료법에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어머니 요거 한번 찍어서 요렇게 찍어보세요. 이렇게 해서 찍는 연습부터 이렇게 끼워 맞추는 연습까지 힘들더라도, 그래서 막 진흙놀이도 하고 색종이도 하고 오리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거 하시는 것보다, 근데 그 대신 어른들이 하시는 거는 이거보다 조금 더 눈금이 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 그 생각도 들고, 뭐 나름대로 이 사이즈도 막 찾으려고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그런 것도 좋기는 한데 어른들이 하기에는 조금 모는 사이즈가 크고 비주도 좀 커서 이렇게 어머니들 작품 만들어 놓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M이고 19번이에요. 그리고 보석 십자수 관심이 좀 있으신가 봐요. 저는 이제 유튜브를 막 시작을 해서 정말 완전히 이제 애기도 아니에요. 유아도 아니고 이제 갓난 유튜버. 그런데 보석 십자수 올렸는데 그래도 하루에 한두 분씩은 꼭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마음에 쉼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이제 또 코로나 또 올지도 모른다고 하잖아요. 어떡해요. 이제 조금 막 여행도 가고 그래서 막 제주도 항공권도 너무 비싸고 막 그런 얘기 들었는데 또다시 이제 확진자들이 생기고 이러면 그때 안 생기면 제일 좋죠. 안 생기고 그 예전에 일상으로 돌아가면 그것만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지금 그거는 우리의 바람인 거고, 실제 상황은 그렇게 의료진들이 그렇게 많이 고생하고, 의료진뿐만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도 고생 많이 했죠. 그동안 이렇게 약간 억압되어 있거나 약간 행동이 조금 불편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또다시 코로나가 창궐할지도 모른다고 하니까 조금 몰랐을 때 저희가 매사 그렇잖아요. 처음 몰랐을 때는 모르니까 아, 조금 있으면 끝나겠지. 근데 이제 그게 아니고 한번 겪어보면, 옛날에 그렇더라고요. 제가 남편이 마라톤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중앙일보 10km 마라톤을 신청을 해서 저기 종합운동장 메인 스타디움으로 해서 잠실역으로 해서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있는 대로 해서 엠마누엘 해서 석촌호수로 그리고 백제고분로로 해서, 아, 여기는 이제 다 됐네요. 백제고분로로 해서 아시아 선수촌으로 해서 다시 돌아오는 길인데 모르니까 그때는 그냥 그렇게 뛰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뛰려고 하니까 이제 코스를 다 알아버렸잖아요. 알아버리고 또 얼마나 힘든 건지도 알았기 때문에 꾀가 나더라고요. 그게 사람인가 봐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이제 나머지 이렇게 빠진 부분만 이제 보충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다른 좋은 작품을 또 만들어서 만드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편안한 주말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